Good morning, everyone. I'm happy to see you. 네, 오늘은 우리가 살면서 무엇을 할 시간이다 또는 무슨 시간이다 하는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 배워보려고 해요. 먼저 it is time 다음에 for라는 단어를 넣어서 무엇을 위한 시간이다 하는 말을 배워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it is는 여러분들이 아시죠? 그것은 이다. 또 time이라는 말은 시간. 네, 아시죠? 그래서 그것은 시간이다 하는 말인데 그 뒤에 for라는 단어를 넣고 명사를 넣어서 명사를 위한 시간이다 하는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그런데 처음에 무엇을 넣으려고 하느냐 하면은 for라는 것은 무엇을 위한 하는 단어이고 breakfast라는 단어를 넣으려고 해요. breakfast 해보세요. breakfast, breakfast. 네, 이것은 어휴 단어가 길어서 나 이거 힘들어 하시지 말고 두 단어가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면 앞에 break라는 단어가 있어요. B R E A K. 네, break라는 것은 부수다, 깨다 하는 뜻의 단어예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first라는 한번 해보시겠어요? breakfast, breakfast. 이것은 first라는 것은 금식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 아침 식사라는 단어거든요. 조반. 네, 아침 식사. 그런데 왜 이런 말이 됐느냐 하면은 그 first라는 것이 금식이라 그랬잖아요. 저녁을 먹고 난 다음부터 아침까지 아무것도 안 먹는 것을 금식이라고 생각하고 그 금식을 깬다 이거예요. 뭐가? 아침 식사가. 네, 그런 뜻의 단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아시고 breakfast 하면은 조반, 아침 식사 이렇게 생각하시고 외우세요. 그래서 지금 조반을 먹을 시간이다. 조반, 아침 식사 시간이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It's time for breakfast. 한번 해보세요. It's time for breakfast. 다시요. It's time for breakfast. 네, 여러분들께서 아침 식사를 준비해 놓으시고 식구들이 안 올 때 우리 집에서는 그렇게 하거든요. It's time for breakfast. 그러면은 아침 식사 하실 시간이니까 오세요 하는 얘기예요. 네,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 문장은 It's time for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뒤에 lunch라는 명사가 왔죠. 네, 그래서 lunch는 무슨 뜻이냐? 네, 점심이라는, 점심 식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점심 식사 시간이다 하는 얘기겠죠? 네, It's time for lunch 해보세요. It's time for lunch. 네, 점심 식사 시간이라는 걸 얘기할 때 이렇게 해요. 그 뒤에 오는 또 그 다음 문장을 보면은 It's time for dinner. 네, 다시요. Dinner라는 뜻은 저녁 식사죠. 저녁 식사. 그래서 dinner show. 네, 저녁 식사하면서 쇼를 보는 것. 그것을 dinner show라는 것으로 표현하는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It's time for dinner. It's time for dinner. 네, 저녁 준비해 놓으시고 여러분들이 가족들에게 네, It's time for dinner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쑥스러워서 얘기 못 하시겠지만 네, 그 다음 단어를 보면 It's time for는 똑같고 bed가 있죠. bed라는 게 뭐였죠? 네, 침대라는 것이었죠. 네, 침대 시간이, 침대를 위한 시간이다. 무슨 얘기일까요? 취침 시간이다 하는 얘기예요. 다시 It's time for bed. It's time for bed. 네, 침대를 위한 시간, 즉 취침 시간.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네, 그 다음 문장부터는 또 뭐가 달라져요. For 들어가던 자리에 to가 들어가요. 그러면 지난 시간에도 여러분들 배우셨지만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와요. 거의 대부분이. 네, 그래서 동사 원형 할 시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동사 원형 할 그 덩어리 표현 할 시간이다 하는 얘기예요. 네, it's time은 똑같아요. It is time 또는 그것을 줄여서 it's time이라고 하는데 it's time to 여기에 보면 네, say goodbye 라고 되어 있죠. Say라는 것은 말하다 하는 뜻이고 goodbye는 잘 가, 안녕 하는 뜻이거든요. 아, goodbye라고 말할 시간, 즉 헤어질 시간이라는 뜻이에요. 이제 goodbye라고 말할 시간이다 하는 것은 헤어질, 안녕해야 할 시간이다 하는 얘기예요. 같이 한번 앞에서부터 해볼게요.
It's time to say goodbye. It's time to say goodbye. 네, goodbye 할 시간이다. 네, goodbye라고 말할 시간이다. 그런 뜻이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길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to 다음에는 동사 say라는 말하다 하는 동사가 왔고 goodbye, 네, 안녕이라는 거거든요. Goodbye, B Y E 해서 안녕이라고 말할 시간이다. 즉 헤어질 시간이다 하는 뜻이에요. 네, 그 다음에 두 번, 그 다음 문제를 보면은 It's time to have라는 말이 왔죠. 여기서 have는 가지다 하는 뜻이 아니고 먹다 하는 뜻이에요. It's time to have lunch니까 여러분들 위에서 배우셨죠? Lunch는 점심 식사죠. 점심 먹을 시간이다 하는 얘기예요. 다시 점심 먹을 시간이다. 어떻게 해요? It's time to have lunch. It's time to have lunch. 네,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큰 소리로. It's time to have lunch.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 It's time to 다음에 go out이라는 단어가 있죠. 여러분들 다 이제는 이런 정도는 아실 거예요. Go out 하면은 외출하다예요. 밖으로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외출하다, 외출할 시간이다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시 It's time to go out. It's time to go out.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It's time to go out. 네, 잘하셨어요. 외출할 시간이다 하는 얘기고, 그 다음에 문장을 보면 It's time to say. 아, 아까 배운 단어 또 나왔죠? 말하는 거. 그 다음에 that. 여러분들 that도 배우셨어요. 가까이 있는 거였나요? 멀리 있는 거였나요? 네, 멀리 있는 걸 가리킬 때였죠. 그래서 그거 여기서는 지금 그 얘기가 아니고 say that 하면은 그것을 말할 시간 이런 뜻이 돼요. 그것을 말하다, 그것을 말할 시간. 그래서 it's time to say that. 네, 지금까지 뭔가를 말하려고 했었는데 안 하고 있다가 아, 이 시간은 지금 그걸 말해야 되는 시간이다. 그 뜻이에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It's time to say that. It's time to say that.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문장은 to 다음에 take a medicine이라고 돼 있죠. 자, take라는 것은 가지다 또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take a medicine 하면 medicine이라는 것은 약을 얘기해요. 네, 약.
그래서 take a medicine이라고 하면 덩어리 표현으로 약을 먹다 하는 뜻이에요. 약을 먹다. 그래서 to take a medicine 그러면은 약 먹을, 네, 이런 뜻이에요. 약을 먹을 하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약을 먹을 시간이다 하는 얘기죠. It's time to take a medicine 하면은 같이 한번 해보세요. It's time to take a medicine. It's time to take a medicine. 네, 약 먹을 시간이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 문장 보시면 It's time to 똑같고 go to bed죠. 여러분들 배우셨죠? Go to bed가 뭐였죠? 잠자리에 들, 네, 그런 뜻이죠. 지금 잠자리에 들 시간이다. 네, 아이들이 막 계속 놀고 큰 소리로 껄껄거리면서 또 뛰어다니면서 놀 때 어, 부모님들이 이제는 잠자리에 들 시간이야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그 얘기예요. It's time to go to bed. 네, It's time to go to bed. 한번 해보세요. 시작. It's time to go to bed. 네, 잠자기 싫어할 텐데, 네, 놀고 싶어서요. 네, 그때 부모님들이 하시는 말씀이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언제는 for를 쓰고 언제는 to를 쓰는지 또 헷갈리실 수 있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It is time은 시간, 그것은 시간이다 하는 뜻이고 for를 쓴 다음에는 명사를 써주는 거예요. 그죠? 명사. 그 다음에 to를 쓰기도 하는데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쓰고 또는 덩어리 표현을 해주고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혼동하시지 마시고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침 식사, 점심 식사, 저녁 식사, 네, 이렇게 다 이제 그 이름을 어떻게 얘기하는지 또 저녁 식사 시간이다, 아침 식사 시간이다 어떻게 말하는지 배우셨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Let's call it a day. See you next time.